예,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방송입니다. 예, 다들 이제 주말에 마지막 일요일 잘 보내시고 계시나요? 예, 오늘 저는 이제 이곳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약초 캐는 일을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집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나섭니다. 예, 지금 바깥에는 이 바람이 제법 불고 있죠. 처음 이곳에 제가 그것을 캔다고 왔을 때 정말 낯설고 그랬는데, 예, 이제 마지막으로 일을 마치고 이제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예, 이제 제가 늘 연초에 시작했을 때도 날이 매우 차가운 날씨에 첫 일정을 했고, 그리고 사계절이 무려 몇십 번이 거의 바뀌었죠. 때로는 비 오는 날, 때로는 눈 오는 날 등등 해서 일을 하러 갔던 그런 날들이었죠.
예, 그리고 어제는 또 탤런트 송재호님이 지병으로 세상을 떠났고요. 우리 나이로 치자면 이제 83세 정도 되지요. 그리 짧지도 길지도 않는 그런 인생이죠. 요즘이 또 100세 시대고 참 사람이란 목숨이란 것이 참 한순간이죠. 그리고 요즘에 그렇습니다. 뭐 유명 연기인들이 또 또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또 지병으로 또 아파서 또 죽는 경우 등등 우리 주변에서 여러 경우를 우리가 겪었지요. 참 마지막을 참 잘하고 싶었는데 이제 아쉬움을 남긴 채 이제 가게 되었고요. 뭐 이곳에는 뭐 아주 안 온다는 뜻은 아니고요. 또 다른 일로도 또 올 수 있음을 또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예, 집으로 가면서 오늘 이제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곳에 오게 된 것이 2014년 9월이죠. 9월 달에 약초를 캔다고 이곳에 와서 또 캤던 기억들이 새록새록 나고 거의 횟수로 따지자면은 7년 정도 되었죠. 늘 참 답답하게만 느껴지던 참 그 세월이었고요. 지금도 물론 답답하지만은 그리고 참 아쉬움이 많이 나왔던 것이 전에 그것을 이제 봐두었는데 너무 아쉽지요. 예, 오늘은 예, 11월 8일이고요. 아유, 정말 오늘 입동인데 마치 뭐 10월 중순의 날씨를 보이는 것 같은 그 느낌이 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다들 아시겠지만은 정말 올해는 정말 웃을 일이 없고 정말 짜증이 그대로 나는 그런 한 해였고요. 저 역시도 수입이 거의 한 40% 이상 거의 줄었던 것 같습니다. 예, 내일은 또 다른 곳에 가서 또 일을 하게 되고요. 아, 문제는 감기 기운이 좀 시작이 될런지 몰라도 입안은 좀 칼칼한 것은 없고요. 단지 코가 좀 약간 좀 시큰거리고요. 머리가 좀 약간 아프고 그런 것 같습니다. 참 3주 전만 하더라도 이렇게 주변 숲이 이 푸르스름했는데 지금은 이제 나뭇잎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죠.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뭐 아쉬움이 남아야 또 뭐 다음에 대한 뭐 희망을 또 갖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주마등 같이 지나가는 이 길이었고요.
그래서 또 뭐 다른 곳에 가서 또 일을 또 하면서 또 뭐 그런 후일을 모색해 봐야 할 듯 싶습니다. 예, 요즘에 우한 코로나도 코로나지만은 다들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항상 이래 몸 조심하시고요. 또 기운 내시고, 최근에 그랬습니다. 참 지난 참 7년 동안의 시간들이 정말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요즘이고요. 돈도 참 정말 많이 벌었죠. 솔직히 말하면 3천만 원 가까이, 3천만 원이 넘는 수입을 올려가지고 여러 가지 일에도 돈을 썼고요.
예, 11월 8일 일요일 날 오후에 참 하늘은 정말 맑고 청명한 그런 날이죠. 아침에 잠깐 이 황사와 비슷한 것이 끼었는데 지금은 저 멀리 한 1km 밖에 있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한 10km 정도 거리도 또렷하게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잘못된 탄핵 한 번이 나라를 이렇게 아작을 지우는 그런 결과가 되었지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여러 곳에 가서 일을 하게 될 것이고요. 이제 올해도 양력으로 치자면은 이제 앞으로 남은 기일이 한 50여일 거의 남았죠. 그리고 저는 오늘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뭐 요즘에 그런 뭐 젊은이들의 전화 그거 녹음을 통해서 만든 또 여보세요 TV를 제가 듣는데 참 그 생각이 듭니다. 남자나 여자나 서로가 사랑을 하게 되면요, 피부가 좋아지고 혈색이 좋아진다 그러죠. 그래서 저도 이제 50대를 맞이하다 보니 저도 그렇습니다. 이제 개인 삶에 있어서 정말 그런 사랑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 생각이 요즘에 이제 절로 듭니다. 사람은요, 혼자 살 수는 거의 없지요.
그래서 서로 그렇습니다. 둘 부부간에 서로의 소중함을 인정해주고요. 아껴줄 때 그것이 진정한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조그만 차이를 서로가 인정해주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어디를 발을 딛고 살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래서 저는 이 방송을 통해서 한 2년 가까이 제가 방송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은 서로의 존재를 인정해 줌으로써 부부간에 또 신뢰라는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늘 밤으로도 출퇴근하던 이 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서 내년에 이제 좀 나아지면은 정말 그런 사랑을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난번 일요일 날에는 그날에는 비가 내렸죠.
늘 방송하지만은 이렇게 집으로 오면서 이 맑은 하늘을 보면서 방송한 날이 1년에 몇 번 안 되죠. 그리고 사랑에는요, 처음 만났을 때 그때 그 기분만 그저 서로가 생각해 주시기를 또 간곡히 바라겠고요. 저희 입장에서는 될 수 있으면은 이혼을 하지 않는 것이 서로가 낫습니다. 처음에는 가장 상처가 되는 것이 극단적인 선택, 그 다음에 배우자가 병으로 죽거나 또 교통사고로 죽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혼 등 또 등등의 문제가 있죠. 그래도 인생이라는 것은 어차피 잘했든 못했든 후회가 뒤따르기 때문이죠.
저도 이제 내년에는 좀 나아지면은 정말 진짜 진짜 사랑을 한번 해봐야 될 듯 그래 싶습니다. 예, 정말 오늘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은 이제 이곳으로서 오늘 일요일날 방송을 마무리 짓고요. 다들 몇 년 뒤에 정말 행복한 삶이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될 듯 싶습니다. 예, 늘 씨큐방송 구독 추천 많이 해주시고요. 예, 다들 행복한 일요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들어가 봅니다.